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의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신들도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고 긴급 타전했고요. 예고 없이 밤늦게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며 민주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 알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변재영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자 외신들이 관련 소식을 긴급 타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윤석열 대통령이 예고 없이 밤늦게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는 소식을 발빠르게 전했고,
이런 가운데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당초 한국을 방문할 생각이었지만 지금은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해 계획을 보류했다고 로이터가 미국 당국자 2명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한미일 3국의 안보협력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민주 시스템의 승리를 예상하지만 계엄 선포 과정을 둘러싼 의문이 여전히 많다는 미국 정부의 입장을 종합해볼 때 정상적인 협력은 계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뒤에야 가능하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AP통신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며 야당이 의회를 장악하고 북한에 동조하며 반국가 활동으로 정부를 마비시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비상계엄령으로 국가 운영과 민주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진 지금 상황에선 명확하지 않다고 AP는 덧붙였습니다.
민주주의 대표 국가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CNN은 한밤중 벌어진 비상계엄 사태를 상세히 전하며 이같이 평가했습니다. CNN 특파원은 비상계엄 발표 후 국회 상공에 헬기가 뜨고 국회로 진입하려는 군인들을 시민들이 막아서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There are two military vehicles that are trying to get out of here. Oh, and look at this one over here. Unbelievable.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의 분석은 더 구체적이고 비판적입니다. 두 신문 모두 독재 정권에 대한 기억을 불러일으켰다는 비슷한 표현을 쓰면서 워싱턴 포스트는 국민을 분노하게 해 광범위한 파장이 있을 것이라고 했고, 뉴욕타임스는 역효과만 낳았다고 강조했습니다. AP통신도 한국이 과거로 돌아간 듯 보였다고 비판했습니다.
This really harks back to South Korea's previous history of dictatorship, which ended in the 1980s.
일본 언론도
영국의 공영방송 BBC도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긴급 속보로 전하며 북한 공산 세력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수호한다는 발언을 전했습니다.
CNN 외신과 인터뷰를 한 모양입니다. 인터뷰에서 2차 계엄은 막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몇 가지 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한동훈 대표가 TV로 계엄 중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고 또 여 대표로서 사태 바로잡을 책임을 느꼈다. 그러면서 투표에 참여한 18명 제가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와 함께 18명 정지시킨 거, 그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계엄령 신속 철회는 민주주의의 힘을 보여줬다라고 얘기를 했고 한국은 연대를 통해서 해결하는 강력한 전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 걱정 말고 투자해달라. 외국 기업과 투자자들이 걱정 많이 하는 것 알고 있는데 별일 없다, 투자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으로 지금 전해졌습니다.
일본 교도통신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긴급 속보로 내보내고 한국군이 경계 태세 강화에 돌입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언론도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자세히 전했는데 NHK는 한국으로 가려던 일부 관광객들이 계엄령 소식에 놀라 여행을 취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교도통신과 요미우리 신문은 다음 달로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진 이시바 시게루 총리의 방한 계획이 바뀔 수도 있다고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중동 언론 알자지라와 미 CNN도 비상계엄을 긴급 타전했습니다. 티비조선 변재영입니다.
CCTV를 포함한 중국 언론들도 한국 소식을 긴급 타전하며 국회 앞 현장을 생중계했습니다. 중국 포털 사이트에선 윤석열 대통령과 한국의 비상계엄 관련 검색어들이 종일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장유진입니다.
비상 상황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규탄하는 시위를 벌이는가 하면 한국계 정치인들은 공개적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홍지은 특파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직후 한인들이 LA 총영사관 앞에 모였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한인단체들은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다며 윤 대통령 탄핵을 촉구했습니다.
헌정질서 짓밟기, 국가기관 교란, 내란 획책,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복, 붕괴의 괴물이 바로 윤석열 본인임을 선포한다.
6시간 동안 이어진 비상계엄에 한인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비록 뭐 외국에서 살고 있지만 기분도 별로 안 좋고 그리고 한국 계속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답답하고.
아시아에서 가장 민주화된 나라로 알려진 한국에서 계엄령이 선포됐다는 소식에 현지인들도 충격에 빠졌습니다.
Yeah, it's shocking that in, I guess, South Korea is a democracy and that they have the president imposes martial law. And it worries me about what could happen in the United States under the next president.
한국계 정치인들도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I believe this type of anti-democratic action is unacceptable, that we cannot resort to military force or the threat of military force in a democracy to try to get rid of your political opponents or to crack down on dissent.
앤디 김 미국 연방 상원의원 당선자도 계엄 선포가 한국의 취약성을 증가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 하원의 브래드 셔만 의원은 윤 대통령은 한미동맹을 약화시키는 조치를 취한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김 미국 연방 상원의원 당선자도 계엄 선포가 한국의 취약성을 증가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 하원의 브래드 셔만 의원은 윤 대통령은 한미동맹을 약화시키는 조치를 취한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한국의 계엄령 상황은 해제됐지만 미국 주요 매체들은 여전히 이 상황을 계속 긴급 속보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인뿐 아니라 미국 현지 사회의 관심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JTBC 홍지윤입니다.
네, 한밤중에 긴급하게 선포됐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초유의 사태에 외신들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가 가장 발달한 나라 중에 하나였다면서 충격을 줬다고도 표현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보겠습니다. 백민경 기자, 계엄령 소식 외신들은 어떻게 다뤘습니까?
네, 지난밤부터 주요 외신들의 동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등 미국 매체뿐 아니라 중동 매체, 인도 매체까지 사실상 전 세계 외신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주요 뉴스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CNN은 국회에 군인들이 대치 중인 모습을 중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계엄령을 선포한 건 1980년으로 이 조치로 고통스럽고 권위주의적인 과거의 기억을 되살렸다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도 홈페이지에 군인들이 창문을 깨고 국회에 진입하는 모습을 게시했습니다.
네, 외신에선 이번 계엄령의 배경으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의혹 같은 스캔들도 언급하고 있다고요.
네, 외신들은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배경에 대해 각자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 영부인과 관련한 각종 스캔들과 낮은 지지율에 주목했습니다. BBC는 윤 대통령이 주가 조작 의혹과 명품 가방 수령 의혹을 받는 아내 논란과 스캔들로 낮은 지지율에 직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분석 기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경솔한 행동은 독재 시절 이후 한참 발전한 현대 민주주의 국가로 자처하는 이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다고 했습니다.
네, 일본에선 쿠데타 같다 이런 표현도 나왔는데 각국에선 어떤 입장 내놓고 있습니까?
네, 일본에서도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 관계자는 교도통신에 군을 움직이는 것은 쿠데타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며 각국은 신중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요. 유엔은 상황을 면밀히 우려하면서 지켜보고 있다고 입장을 냈습니다.
네, 일본에선 쿠데타 같다 이런 표현도 나왔는데 각국에선 어떤 입장 내놓고 있습니까?
네, 일본에서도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 관계자는 교도통신에 군을 움직이는 것은 쿠데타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며 각국은 신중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요. 유엔은 상황을 면밀히 우려하면서 지켜보고 있다고 입장을 냈습니다. 영국 외무부는 자국민들에게 현지 당국의 조언을 따르고 정치적 시위를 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독일 외무부는 소셜미디어에 큰 우려를 갖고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며 민주주의는 승리해야 한다고 썼습니다.
추위를 잊었.
네, 비트코인은 비상계엄 선포 직전까지만 해도 1억 3천만 원대에서 거래됐는데요. 선포 이후 30여 분 만에 8,800만 원대까지 급락했습니다. 이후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 직후 빠르게 회복해 본래 1억 3천만 원 선으로 돌아왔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 애플리케이션과 홈페이지에서는 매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지 않는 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JTBC 백민경입니다.
이번엔 워싱턴을 연결해서 미국 현지 반응을 들어보겠습니다. 정강현 특파원이 연결돼 있습니다. 정강현 특파원, 아직 바이든 대통령의 공식 입장은 전해지지 않고 있는데 백악관은 일단 안도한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네, 백악관 NSC 대변인은 윤 대통령이 한국 국회가 우려스러운 계엄령을 해제하기로 표결한 것을 존중한 것에 대해서 안도한다고 답을 했습니다. 사실 안도한다는 반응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백악관 주변에선 당혹스럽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그간 한국을 민주주의 모범 국가로 공개적으로 여러 번 칭송을 했고 윤 대통령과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점에서 돌발적인 계엄 상황에 대해 공식 논평을 하기가 껄끄러웠던 측면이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아프리카 앙골라를 방문 중인 바이든 대통령은 아직까지 구체적인 입장 표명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네, 백악관은 사전에 이 계엄 관련 통보를 받지는 못했다는 입장인데 차기 행정부를 이어받을 트럼프 당선인 측에선 반응이 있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백악관은 한국의 계엄령 선포와 관련해서 사전에 통보받지 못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럼프 당선인 측 역시 사전에 계엄 상황을 인지하진 못했던 걸로 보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입장을 즉각 밝히는 편인데 아직 한국의 계엄 상황과 관련해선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불리는 일론 머스크가 한국의 계엄 상황과 관련한 소셜미디어 글에 놀랍다, 충격적이다 이런 답을 달면서 상황을 면밀히 지켜본 것으로 보입니다.
네, 특히 또 한국에는 주한미군 약 3만 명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안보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은 한국에 약 3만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점에서 안보 상황을 우려하는 지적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단 미국 국방부는 주한미군의 태세에는 변함이 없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정치적 상황을 놓고선 어두운 전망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정치 전문가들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가 불가피하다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I think probably we're headed towards an impeachment process, which the National Assembly would have to vote on, and the numbers are against the president's favor in the National Assembly because it's not controlled by his party. And then the Constitutional Court would have to uphold that impeachment.
미국 언론들은 또 민주주의 모범 국가로 불리는 한국의 대통령이 정치적 해법이 아닌 군대를 동원한 대응에 나섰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란 반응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JTBC 정강현입니다.
네, 중국과 일본을 연이어 가보겠습니다. 베이징의 이도성 특파원이 연결돼 있습니다. 이도성 특파원, 중국에서 최대 포털 사이트 검색어 순위에 한국의 계엄 관련 소식이 높이 순위에 올라갔다고요?
권력의 앞제비 노릇을 해왔고 새로운 지배구조 하에서는 시장 지배 권력과 결탁하여서 시장 지배 권력에 봉사하고 있고 이제는 그 자신이 지배 권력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언론사. 그들이 쌓은 거대한 기득권 네트워크 산맥 앞에 노무현은 외로운 섬 같은 존재였다. 조선일보 방씨 가문. 이들이 구축한 네트워크의 핵심은 혼맥이다. 초대형 현수막으로도 다 담기 힘들다.
이 방응모 조선일보 사장은 이북에서 금광을 해서 떼돈을 벌었습니다. 금광을 번 돈을 가지고 조선일보를 인수를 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큰 손자가.
조선일보 가문의 시조격인 방응모와 아버지 방일영에게서 조선일보를 물려받은 방상훈 사장. 그의 처가도 한국에서 내로라 하는 집안이다. 부인의 할아버지가 장관을 지냈고 증조부는 친일파로 유명한 윤치호다. 방응모와 윤치호는 둘 다 대한민국 정부가 공인한 친일 반민족 행위자다. 공교롭게 핵심 친일파의 증손자, 증손녀가 부부가 됐다. 이들의 장남 방준호는 조선일보 부사장이다. 장인이 허광수 삼양인터내셔널 사장. 이 혼인으로 조선일보 가문은 홍석현, 정몽준, 홍정욱 집안과 혼맥으로 연결된다. 방상훈 사장의 차남 방정호는 TV조선 대표를 지냈고 장인이 수원대 전 총장 이인수다. 방응모의 둘째 손자 방우영, 큰딸이 태평양 개발회장 서영배와 결혼해 또 하나의 큰 혼맥을 이룬다. 방우영의 네 자녀 혼인으로 조선일보 가문은 아모레퍼시픽 회장 서경배, 농심그룹 회장 신춘호, 동부그룹 회장 김준기, 고려아연 회장 최창근 등과 연결된다.
발언들만 픽해서 들려드리는 굿모닝픽 뉴스 읽어주는 센 언니입니다. SBS, 광주방송, 서울신문, 인천일보, 강원민방, 울산방송, 헤럴드경제, 중도일보, 브릿지경제, 영남일보 모두 국내에서 내로라 하는 언론사입니다. 혹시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바로 건설사들이 소유한 언론사라는 것입니다. SBS의 경우 태영건설, 호반건설이 광주방송과 서울신문, 부영주택이 인천일보, SG건설이 강원민방, SM그룹이 울산방송, 중흥그룹이 헤럴드경제, 부원건설이 중도일보와 브릿지경제, 동양종합건설이 영남일보. 이 밖에도 많은 건설사들이 언론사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건설사들은 이처럼 기본적으로 적자가 불가피한 사업이라 말하는 언론을 소유하고 있으며 왜 소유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해답은 최근 박덕흠 의원 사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박덕흠 의원의 경우 박덕흠 게이트라 불릴 정도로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는 반면 언론에서는 예상보다 보도 수치가 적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습니다.
푸디버디가 황금판.
일각에서는 이러한 이유가 언론사 소유주가 대부분 건설사이기 때문 아니냐 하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여기에는 어떠한 숨은 이유들이 있을까요? 오늘 센 언니가 풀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입니다. 언론사를 갖고 있으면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언론사들은 모두 공공기관의 출입기자들을 두고 있어 매일 정보보고라는 특수한 문건을 작성합니다. 정보보고의 주된 내용은 확인이 안 된 내용이긴 하나 관심을 끌만한 정보들, 회사 경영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지역 유지들이나 고위층의 비리나 스캔들, 검찰이나 경찰 등 수사기관의 동향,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들에 대한 소문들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기자들이 보고한 정보를 바탕으로 건설사가 운영하는 언론사라면 공공기관의 발주 내용 등 회사 경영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남들보다 빠르게 접수해 수주 전략을 수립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발주가 예정인 공사를 수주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수립해야 할지 연구한 후 출입기자 등을 통해 발주기관 관련자들과 직접적으로 협의를 벌이기도 하며 발주 방법부터 로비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설계와 시공을 일괄로 진행하는 턴키 방식이나 제안 설계 방식입니다. 이 방식으로 공사 발주가 정해질 것 같으면 건설사들은 곧바로 발주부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로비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미리 정보를 선점한 건설사들은 이러한 영업활동에도 훨씬 우위를 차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주로 대기업이 취하는 행태입니다. 그렇다면 지방에 있는 언론사들은 어떤 식으로 이득을 취할까요? 방법은 바로 입찰 공고에 지역업체 공동도급을 의무화하도록 한 뒤 수주가 유력시되는 컨소시엄의 회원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1천억이 넘어가는 대형 공사는 대개 턴키 방식으로 발주가 되는데 특정 업체가 미리 작업을 했다는 소문이 돌면 경쟁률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즉, 건설업체에서 말하는 신랑이 이미 정해지게 되는 것이죠.